안녕하세요, 롤리몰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블서에 실제로 발자국이 적에게 들리지 않는 방법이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됐어요.
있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
정의를 맛보여드리죠.
우선 결론부터 말하자면 블서에 고텝이 실제로 있습니다. 고텝이란 영어로 고스트 스텝, 즉 유령의 움직임이란 뜻으로 발자국 소리가 안 들리는 것입니다. 보통 다른 FPS 게임 서든어택 같은 경우는 실제로 고텝을 활용해 상대 뒤를 치는 경우도 많고 고텝으로 자신의 위치를 들키지 않게 하기도 합니다.
먹을 게 있을까요?
그렇다면 만약 블서에 고텝이 있다면 고텝을 어떻게 쓰는지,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선 고텝을 쓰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위처럼 고텝을 사용 시 조금씩 이동이 가능하나 이동 속도가 느립니다. 하지만 부시에서나 상대방에게 시야가 없는 경우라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히 쓰일 수 있죠. 우선 블서에서의 고텝은 타 게임에 비해 활용도는 떨어지는 편입니다. 일단 이동 속도가 매우 느리고 부시나 시야가 없는 사각지대에서의 활용 외에는 활용도가 떨어지는 편입니다. 다만 스쿼드에서 부시나 시야가 없는 사각지대에서 상대방이 오는 걸 보고 몰래 조금씩 다가간다면 활용도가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.
했어? 씨발, 진짜 하나도 안 들리네, 씨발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우선 고텝을 하는 방법입니다. 우선 캐릭터가 이동할 방향으로 마우스 우클릭을 찍고 바로 S, 모든 행동 정지키를 누르는 걸 반복하는 것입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든 행동 정지 키는 다른 키로 설정되어 있으시다면 옵션에 들어가서 입력을 들어가시면 동작 칸을 가시면 모든 행동 정지라고 있습니다. 이 키를 S로 설정해 놓으셔야 합니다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다른 사람들의 집엔 멋대로 들어가 되겠네요.
우클릭 S, 우클릭 S 반복하시면서 가면은 소리가 안 들립니다. 다만 일정 패턴으로 해야 고텝이 실행되고 삑 어긋나면 발자국 소리가 새어나가게 됩니다.
행복한 가정이라는 건 집이 먼저일.
타이밍이 좀 어려워, 이게. 봐봐. 어, 안 나긴 안 나네, 진짜. 근데 존나 느리네, 씨.